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. 오늘은 딸기 출하도 많이 끝나고 해가지고 날씨도 추워졌어요. 그래서 뭐 좀 하나 만들려고 제가 세탁기를 구해왔습니다. 세탁기, 그다음에 여기 드럼 세탁기, 뭘로 뭘 만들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여러분, 이겁니다. 이게 지금 드럼 세탁기 세탁조예요. 아시죠? 여기 스댕으로 돼 있어, 스테인레스로 돼 있어 가지고 이제 화력에도 잘 녹슬지 않고 좋겠죠. 밑받침도 있어요. 보이십니까? 밑받침도 돼 있고요. 이거를 한번 이제 화구로 쓰려고 하는데, 여기 이제 나무 넣어가지고 이제 화력이 얼마나 되는지, 이제 또 이게 구멍이 송송 나 있어가지고 올라오면서 뭔가 그 완전 연소라고 해야죠. 연기가 안 나는, 그렇다고 하는데 한번 어떤 효과가 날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